백말순 등겨장에서 어, 청국쌈장 일 점 이 킬로그램를 구매했습니다. 이렇게 백 퍼센트 국내산이랑 저염장 무방부제로 사용해서 건강에도 아주 좋네요. 음, 개봉해서 이렇게 열어보니 이렇게, 어, 청국장 씹히는 맛이랑 구수하니 짜지도 않고 아주 감칠맛이 납니다. 몇 번 계속 찍어 먹어보니 <laughs> 밥 생각이 절로 납니다. 어, 나물에 그냥 데쳐서 바로 무쳐도 너무 맛있을 것 같네요. 다음 편에 이렇게 먹어보고, 어, 등겨장이랑 된장도 한번 구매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